네, 정부가 수도권 공급 기반 강화 방안으로 서울 용산 정비창 부지에 팔천 가구를 짓기로 했는데요. 청약 수요자들이 벌써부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런데 십 년 동안 못 팔고 오 년 동안 거주를 해야 한다는데요. 용산 정비창 청약에 대해 요모조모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옆에는 박원갑 위원과 함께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집바 박 선생이 좀 쉬었어요, 그죠?
어, 그렇죠.
아,
어, 인기가 없어서 그런 건가?
아니 코로나 때문에 아, 좀 쉬었다가 저희도 이제 재개를 해야 되지 않을까 하면서 했는데 첫 번째 주제가 조금 궁금하면서도 민감한 용산 정비창입니다.
아, 어, 정비창은 어, 이슈가 어, 어, 굉장하죠.
네.
어, 일단은 뭐 이게 로또의 로또라고 얘기를 하니까.
음. 일단 팔천 가구라고 저희가 알고 있거든요. 이게 어느 정도 규모인지 감이 잘 안 와서 좀 설명을 부탁드릴게요.
예. 어, 팔천 가구면은 이게 뭐 얼마 안 된다고 생각할 수가 있으신데 그렇지 않아요.
네.
헬리오시티라고 가락동에 있잖아요.
네.
그게 예, 한 구천오백 가구 정도 되는데 그보다는 조금은 어, 적지만 잠실 주공 오 단지가 아, 삼천구백삼십 가구예요.
음. 네. 네.
사천 가구 조금 안 되잖아요.
네.
두 배 정도 된다고 보면 되는데, 근데 왜 수요자들이 여기에 관심을 어, 갖냐면요.
네.
보통 이제 서울에서 어, 아파트를 공급하면은 뭐 재건축이나 아, 재개발인데, 단지가 아무리 매머드급이라고 하더라도 조합원을 빼고 나면은 일반 분양분은 뭐 수백 가구에 불과한 경우가 많고요.
네. 그쵸.
그리고 청이나 예, 향이 나쁜 어, 이른바 이제 비로열층인데, 근데 용산 어, 정비창은 사실상 이제 허벌판이에요.
음.
어, 그 빈 땅에 짓는 어, 미니 신도시급 아파트 단지다 보니까 일반인들도 어, 뭐 로얄층이 될 수도 있고 이러다 보니까 어, 과거에 비해서 이제 관심이 좀 더 어, 커지는 것 같은 어, 생각이 들, 어, 들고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아예 지금 그 공터의 주인이 없는 곳에다가 아파트를 딱 짓는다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남들이 이제 가져갈 거 없이 다 같이 동시에 아무도 주인 없으니까 덤벼보세요.
음, 음.
약간 이런 거죠.
그런 개념이죠.
아,
그래서 어, 어느 정도 이제 가구수가 될지는 아직은 이제 세부안이 나오지는 않았어요. 근데 한 팔천 가구 중에서 일반 분양, 소유권이 이제 나 앞으로 들어오는 어, 일반 분양이 오천에서 육천 가구 정도 되고, 나머지 한 이천에서 삼천 가구 정도는 임대주택으로 이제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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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이제 가장 중요한 게 분양이 언제부터죠?
어, 이거 좀 시간이 좀 있어야 돼요.
네.
한 이천이십사 년 정도 어, 분양을 할 예정인데, 어, 내년 말에 구역 지정을 하고 이천이십삼 년에 가서 사업 승인을 이제 거쳐서 어, 분양을 할 예정이니까 앞으로 얼마 남았어요?
이천이십사 년. 네.
한 사 년 좀, 음, 안 남을 수도 있을 텐데, 어, 실수요자들은 미리미리 좀, 어, 준비를 해야 되는 어, 어떤 그 측면이 있을 겁니다.
사 년. 음.
예.
그럼 사실 이게 어, 내가 받을 수 있을까 생각하시는 분들이 또 궁금해하는 건 청약 통장이에요.
음. 음.
어떤 통장을 사용해야 하는지.
지금 이게 가장 관심거리예요.
예.
과연 어, 그렇죠.
누가 지원이 가능하냐 뭐 이런 걸 물어봐야 되니까.
청약 예금이냐 아니면 청약 저축이냐, 어, 이걸 놓고 지금 문의도 생각보다 많아요.
네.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어, 모두 청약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어, 예상이 되고요.
아, 다 된다.
옛날에 만능 통장이라고 아세요?
주택 청약 종합저축.
어, 어, 그거는 이천구 년부터 도입이 됐는데 이거는 이제 어, 뭐, 어, 모두 청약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당연히 이제 에, 그 활용을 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고, 지금 구체화는 이제 나오지는 않았지만 어, 정부는 어떻게 얘기를 하고 있냐면은 어, 절반 정도를 이제 공공주택, 어, 예, 주로 엘에이치라고 보면 되죠.
아, 아. 네. 네. 음. 네. 어, 엘에이치요? 어.
어, 물론 이때는 공공주택에는 이제 임대까지 포함됐지만 나머지는 이제 에, 민간한테 이제 부지를 매각해서 그걸 이제 분양가 상한제 아파트로 이제 어, 공급을 하겠다고.
음. 아, 그럼 같은 부지 안에 엘에이치 아파트도 있고 민간 아파트도 있는 거예요?
그렇죠.
사실 지금 위치가 용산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아직 개발이 좀 안 됐던 분야이긴 했지만 바로 옆에 이촌동만 해도 엄청 비싼 지역이란 말이죠.
비싸죠.
그래서 지금 이걸 로또 중에 로또다 라는 얘기들을 좀 하거든요.
그렇죠. 이건 뭐 당첨 어, 된 사람들만 로또지.
아.
안 된 사람은 그냥 그냥 실수지.
안 된 사람도 로또긴 해요. 맞지 않은 거지.
실수지, 실수.
<laughs> 실수.
네.
그럼 청약 경쟁률은 어떻게 계산하세요?
경쟁률은 뭐 어, 천정부지?
천정부지. 다, 누구나 다 쓰겠죠, 이건.
그래도 로또보다는 좀 낮을 것 같아요.
로또보다 낫다.
어, 로또가 팔백십사만 분의 일이거든요.
아, 근데 로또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모두에게 팔백십사만 분의 일이라는 확률이 똑같이 주어지잖아요.
그래서 음.
근데 얘는 그렇지 않다는 거죠.
어, 이거는 사실상 어, 가점제, 어, 그 사이가 많이 늘었네.
가점제가 있어요. 저 이거 오 년 했어요.
오 년 했어.
<laughs> 아, 지금 저한테 개라고 그러신 거예요?
<laughs> 서당계? 어, 어쨌든 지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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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경기도나 어, 이 인천 어, 청약 보유자들에게 기회가 있을 거냐?
음,
제가 보면은 기회가 좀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서울에서 다 아마 소진될 가능성이 커 보이고요.
음, 네.
어, 일단은 청약 자격은 어, 뭐 일 순위는 당연히 세대주여야 되고 오 년 안에 당첨받은 적이 없어야 되고, 그리고 어, 입주자 모집 공고일 현재 이 년 이상 어, 서울에서 살아야 돼요.
일 순위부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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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에 거주했다. 네.
근데 최근에 이 서울에서 장기간 거주한 사람한테 뭔가 또 메리트를 줘야 되는 게 아니냐, 가점을 추가적으로 줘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어요.
어, 어, 진짜요?
어, 그래서 장기 거주자들한테 혜택, 지금 가점으로 밀어붙이려고 그래 지금?
평생 서울 살았는데? 아니,
<laughs> 안 될 것 같은데. 혼자 사는데 무슨 가점이야, 가점은.
아, 아, 이천이십사 년이라면서요.
예. 그 사이에 결혼을 하고 애를, 아니 입양시키면 되잖아.
애를 한 셋을 낳는 거지.
어, 동시다발적 입양은 충분히 가능한 방법이다.
입양까지 하라고요? 아니, 왜 한 번에 새 쌍둥이가 나오면.
그렇죠. 그것도 충분히 가능해요.
아,
예. 어, 해봐요 한번.
아니에요.
어쨌든.
어쨌든 뭐 충분히 어, 가능하다. 뭐 어, 이게 불가능이라는 건 없다고 보고 사 년 안에 뭔가 많은 변화가 있다고 보고 일단은 그런데 어, 어, 음, 음, 음.
음. 네. 제일 궁금한 거. 지금 우리가 얘기해야 될 거는, 그럼 그 통장에 얼마가 들어가 있어야 돼요?
커트라인 정도는 나중에 이제 뚜껑을 열어봐야 되는데요.
네.
어, 제 생각으로는 어, 보통 이제 그 엘에이치나 이런 데서 분양하는 공공주택이라고 그러잖아요.
네, 네.
아마 적어도 불입 금액 기준으로 한 천팔백만 원 이상.
어, 그 청약 통장에 천팔백만 원 이상이 들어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렇죠.
와.
그러면은 이게 어, 매달 십만 원만 불입할 수 있도록 돼 있거든.
네.
인정되는 게 십만 원밖에 안 돼요.
네.
그러면은 적어도 한 십오 년 이상 꼬박꼬박 납입을 했어야 된다.
아, 십오 년?
그렇죠. 감정원 통계를 보면은 지난, 지난 사월 말 기준으로 어, 가입자 십오 년 이상 된 청약 저축 가입자가 서울에서만 팔만 칠천오백 명 어, 정도가 된다.
네. 음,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그 아까 일부 이제 부지를 어, 민간 업체한테 매각을 해서 그걸 어, 상한제 아파트로 공급을 한다고 얘기를 어, 드렸잖아요.
음, 네, 음, 음,
그때는 당연히 청약 예금을 어, 쓰는 건데 청약 예금은 어, 총 팔십사 점이죠.
네,
어, 부양가족수, 어, 청약 통장 가입 기간, 그리고 무주택 기간을 합쳐서 이제 팔십사 점인데 적어도 한 칠십 점은 어, 넘어야 되지 않을까.
네. 칠십 점이요?
사 인 가족이 풀로 채울 수 있는 청약 가점 육십구 점입니다.
와. 그러니까 사 인 가족은 십오 년 동안 계속 넣고, 부양가족 있고, 무주택 기간 지금까지 계속 길어봤자, 풀로 채워봤자 육십구 점이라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렇죠.
그럼 부양가족이 다섯 명이 안 되면 당첨될 확률이 없다라는 얘기로 해석할 수도.
될, 어, 그럼 이제 부모를 모시거나 뭐 이런 다른 방법 안 되죠.
음. 근데 만약에 엄마 아빠가 집이 있어요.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 무주택자여야 돼요.
아,
그러니까 이거는 대체적으로 보면은 어, 하늘의 별 따기, 예, 뭐 아예 안 된다, 뭐 이렇게 보시는데, 근데 이게 당첨되는 분들이 있으니까, 예.
그러네요. 와, 근데 그런 사람이 그렇게 많다는 거예요? 지금 거의 커트라인을 칠십 점으로 본다면 그런 사람이 그렇게 많다고요?
음, 많죠.
와, 그렇구나.
서울의 무주택자가 지금 어, 전체의 절반이잖아요.
저도 무주택자긴 한데 그래도 지금 이 칠십 점이라는 게 사실 뭐 어마어마한 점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같은 무주택자라 하더라도 어, 등급이 있다고 보면 되죠.
어. 아, 저등급.
이거는 이제 주로 이제 어, 저등급. 뭐.
그래서 지금 얘기가 나오는 게 가점이 낮은 삼십 대 희망이 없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얘기가 있는데 반드시 그렇지는 않을 거예요.
예.
왜냐하면은 신혼희망타운하고 아마 신혼부부 특별분양 어, 물량도 있을 겁니다.
음. 음, 음. 네.
아, 그래서 어, 물론 이제 이게 소득이나 순자산 이런 게 규정이 좀 까다로워요.
그런데 부부 합산 뭐 칠천만 원 이하여야 되고 그런 게 있잖아요.
예. 지금 신혼희망타운은 어, 부부 합산해서 어, 연봉이 아마 팔천육백 정도, 예, 세전으로.
팔천육백.
그 다음에 혼자 벌면 한 팔천 정도 되고, 순자산이 또 이억 오천이야 되고, 예, 이 순자산 기준으로.
아, 이억 오천 이하요? 어,
그때는 뭐, 어, 이 차도 다 포함됩니다.
어.
포함되는데, 어쨌든 그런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일부러, 일부러 휴직하는 사람도 <laughs> 설마?
직업이 없으신 분을 만나면 해볼만 하겠네.
당첨돼도 좀 까다롭다는 얘기가 있어요.
어, 이게 생각보다 까다로워요. 이 가수도, 어, 가수요 차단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일단, 어, 입주 오 년 거주를 해야 되고, 그렇죠.
네. 거기 직접 살아야 돼요. 아.
그래서 십 년 전매 제한. 십 년 전매 제한이면은 계약 후 십 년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만약에 이렇게 되면은 주로 안, 안, 그러니까 이 십 년이면은 계약 후 보통 칠 년이라고 보면 되죠.
이천삼십사 년까지?
그죠? 어, 그러니까, 어, 가장 무서운 게 이제 오 년을 살아야 되는데, 이 오 년 거주 요건이라는 게 이게 만만치가 않은 거예요.
아. 어. 그럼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천이십사 년에 될 것 같다.
예. 바로 이제 그 안 들었을 수 있잖아요.
음, 뭐 한 이 년 걸린다, 삼 년 걸린다.
그러니까 삼 년 잡아보시다, 넉넉하게.
그럼 이천이십칠 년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그럼 이천이십칠 년에 만약에 이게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이천이십칠 년에 만약에 입주를 한다고 보면은, 그죠?
음, 음. 네.
그러면은, 어, 이게, 어, 이천삼십이 년까지는 살아야 되고, 그죠?
이천삼십이 년까지 직접 전세나 월세 못 주고 직접 거기서.
거주를 해야 돼요. 못 줘요. 어, 그게 무서운 거예요. 그래서.
어, 그리고 전매 제한이 십 년이면, 아, 아, 삼십사 년.
어, 삼십사 년이 되겠지. 만약에.
얘는 계약한 이후부터니까.
어, 계약한 이후부터니까.
네.
그러니까, 어, 지금 공공택지에 보면은 그, 그 의무 거주 요건을 보면은, 어, 완공되잖아요. 그러고 나서, 어, 이게 구십 일 안에, 어, 입주를 하도록 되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게, 에, 간단한 문제가 아니에요.
그럼 당첨돼도 세 달 안에 내가 그 돈 다 낼 수 있으면서 들어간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아니면 이제 대출을 내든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실수요자들이 또 자금 조달 계획서도 당연히 또 내야 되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어, 사전에 뭐 해당되는 분들은 뭐 가, 가능성이 좀 있는 분들은 미리미리, 어, 자금 마련 이 부분도 좀 고민해 보셔야 된다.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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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컥 당첨돼버리면 다른 데 또 당첨되시기 힘들어져요.
어, 이렇게.
만약에 내가 돈이 없는 사람이면.
그렇죠. 그런 것도 있죠. 예.
그것도 좀 잘 생각을 하셔야 될 것 같은데.
음. 아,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 신혼희망타운이 제법 될 겁니다.
맞아, 그거.
아, 그 다음에, 어, 신혼부부 특별분양 이 부분도, 어, 제법 되기 때문에 삼십 대들이, 어, 너무 그렇게 뭐 우리하고 딴, 딴 세상이야, 뭐 다른 얘기야 이렇게, 예, 보실 필요는 없다.
음. 음.
희망의 끈은, 어, 놓지 말라, 이런 말씀을, 어, 꼭 드립니다.
어, 꼼꼼하게 따져보셔서요. 본인이 해당되는지와 어, 그럼 내가 만약에 당첨된다면 난 들어갈 수 있는지까지 좀 확인을 해보시고 좀 지원을 하셔야 될 것 같고, 삼십 대 분들은 신혼희망타운과 신혼부부 특별 분양까지 좀 고려를 하는 장소가 아닐까 싶고요. 저희는 또 다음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